안녕하십니까. 친애하는 시청자 여러분. 삶을 위한 인문학. 오늘 이 시간에는 라인홀트 니버의 사상을 함께 공부해 보겠습니다. 주제는 신앙과 현실의 대화. 부제는 라인홀트 니버의 신학적 현실주의. 이러한 제목으로 우리가 라인홀트 니버의 사상을 함께 나누기로 하겠습니다. 이 라인홀트 니버라고 하는 사람은 기독교 신학뿐 아니라 일반 사회학과 사회철학에도 아주 지대한 영향을 끼친 사람입니다. 왜냐하면 그의 관심은 단지 기독교적인 하나의 윤리와 신앙체계가 아니라 이 기독교적인 정신을 어떻게 우리 사회 속에 구현할 수 있는가가 그의 중심되는 관심이었기 때문에 이 사회적인 제도와 사상이 해결하지 못하는 문제에 대해서 아주 결정적인 대안을 제시하는 학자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의 결정적인 관심은 무엇인가 하면 신앙과 현실이었습니다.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고 또 사회생활을 하다 보면 이 둘이 분리되는 경험을 많이 하게 되죠. 왜냐하면 우리 교회 안에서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에게 제시하는 그 기준이 사회적 기준과 큰 괴리를 나타내기 때문입니다. 다시 말해서 우리가 교회 안에서 믿음을 가지고 있는, 있다고 한다면 그것은 이제 우리 사회적인 삶 속에 적용을 해야 되는데 그 사이에서 우리는 어떤 갈등을 경험할 때가 많이 있죠. 예를 들면 내 이웃을 내 몸처럼 사랑하라 하는 하나님의 말씀이 있어요. 근데 예배 시간에는 은혜로운 말씀이 나에게 주어질 때 나는 아멘으로 결단하죠. 그 말씀에 아멘 했다고 하는 것은 그냥 내가 그것을 동의합니다 하는 게 아니라 내가 나의 삶의 모든 순간에 이것을 순종하고 실천한다는 그러한 결단이 그 안에 담겨 있다고 한다면 이제 우리는 나가서 그걸 실천해야 되죠. 근데 세상 나가보면 우리의 이웃을 발견하기가 힘들어요. 더군다나 그 이웃을 내 몸처럼 사랑하기는 더 어렵죠. 왜냐하면 지금 이 사회 질서는 개인주의와 이기주의에 의해서 지배되고 있어요.
특별하게 모든 사회 질서의 중심이 되는 경제 질서는 철저하게 개인주의적이고 이기주의적입니다. 쉽게 예를 든다면 내가 사회에서는 큰 기업을 운영하고 있는데 교회 안에서는 장로의 직분을 맡고 있어요. 근데 목사님의 설교 내용이 장로님, 이웃을 장로님의 몸처럼 사랑해야 됩니다. 아멘이라고 대답을 했는데 사회 나가보니까 내가 내 이웃을 내 몸처럼 사랑하면 그 이웃에게는 큰 유익이 되겠지만 나에게는 엄청난 손실을 초래하고 결국은 나의 삶이 무너지게 될 수도 있죠. 말하자면 이웃을 위해서 내가 이익을 포기하고 이웃의 이익을 먼저 챙겨준다. 그렇다면 나는 말씀을 실천할 수 있지만 결국 나의 경제생활과 나의 기업은 무너지고 마는 거죠. 경제라고 하는 것은 이윤을 추구하는 원리에 의해서 지배되고 있는데 모든 경제활동을 하는 사람들이 자신의 이윤을 포기한다. 그럼 경제 질서는 붕괴되고 마는 것이죠. 아마 여러분은 그런 경험들을 많이 할 겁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그대로 삶 속에 적용하기가 어려운 순간들이 많이 있어요. 예를 들면 살인하지 말라. 살인하지 말아야 되긴 하지만 전쟁이라고 하는 한계 상황 속에서 내가 서 있는데 누가 나에게 총을 겨눠요. 근데 어, 이웃을 사랑해야 되고 살인하면 안 된다고 하는 계명을 지키다 보니까 결국은 내가 죽게 되는 거죠. 결국은 이 말씀과 나의 사회 현실이 잘 이렇게 연결되지 않은 경우를 많이 바, 발견하게 돼요. 그렇다면 이게 말씀이 너무 나에게 비현실적인 명령을 내리시는 게 아닌가? 아니면 반대로 이 현실이 말씀에 부합하지 못하는 것인가? 이런 문제를 가지고 고민했던 사람이 바로 라인홀트 니버라고 하는 신학자입니다. 그래서 이 라인홀트 니버는 사랑과 정의와의 관계를 비교하면서 이것을 신학적으로 해석하고 사회 현실 속에서 왜 사랑이 실천되지 못하는가를 이제 진단하게 된 거죠. 왜 하나님의 아가페 사랑을 우리는 교회 안에서만 부르짖고 교회 안에서만 실천하는 게 아니라 왜 사회 현실 속에서는 이것을 실천할 수 없는가? 그것은 이 사회 현실이 하나님의 나라가 아니라는 거예요. 에덴 동산이 아니라는 거죠. 결국은 타락한 현실, 악이 지배하는 현실이라는 거죠. 그래서 그 현실 속에서는 이 사랑의 원리가 적용될 수 없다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 라인홀트 니버는 그의 초기 작품을 통해서 이러한 사상을 잘 설명하죠. 많은 사람들이 라인홀트 니버를 기독교 현실주의라고 이야기하는데, 기독교 현실주의 신학자. 그래서 라인홀트 니버는 사랑보다는 정의를 선택했다. 너무 단순하게 접근하는 경향이 있는데, 라인홀트 니버라고 하는 신학자는 그의 일생에 걸쳐서 그의 사상이 끝없이 변화합니다. 그래서 그의 사상적인 변천 과정을 따라가지 못하면 그 안에서 모순을 발견하게 돼요. 그 라인홀트 니버 안에도 모순이 있어요. 왜냐하면 자신의 초기 사상을 후기에 가서는 완전히 뒤집어 버리기 때문에 라인홀트 니버라고 하는 사람을 단편적인 시각에서 접근하다 보면 절대로 이해할 수가 없어요. 그 대표적인 사례가 뭔가 하면 그의 작품 속에 나타나죠. 라인홀트 니버라고 하는 사람은 많은 책을 썼지만 그의 책을 통해서 그의 사상적인 발전 과정은 크게 삼 기로 나눠집니다. 제일 기, 이 기, 삼 기로 나눠지죠. 첫 번째 시기가 도덕적 인간과 비도덕적 사회. 이 책은 신학 분야뿐이 아니라 사회학, 철학 모든 분야에서도 거의 기본적인 책으로 인정받고 있는 책이죠. 이 천구백삼십이 년 거의 처녀작이라고 볼 수가 있어요. 왜 라인홀트 니버의 사상을 세 시기로 나누냐 하면 그의 윤리사상과 신학사상은 그의 인간관에 의해서 결정되죠. 인간학, 그의 인간, 인간이해죠. 자, 인간이해가 세 시기로 나눠집니다. 자, 첫 번째 시기는 어떤 거 하면 천구백삼십이 년 그 시기는 이 사람이 미국의 디트로이트에서 목회하던 시기였어요. 근데 이분이 아주 젊은 시기니까 열정적으로 설교를 하는데 가만히 보니까 청중이 다 졸고 있어요. 그게 왜 그러나? 나는 정말 깊이 있는 말씀을 전하는데 이 사람들이 졸고 있나 보니까 얼굴에 그늘이 있어요. 대부분의 이 교회 성도들이 디트로이트 자동차 공장의 노동자들이었어요. 거의 하루 종일을 그 격무에 시달리면서 지치고 피곤해서 완전히 그냥 찌든 모습으로 교회에 앉아 있는 거죠. 그때 이 사람은 사회주의 사상에 심취하게 돼버려요. 왜냐하면 이 자본주의적인 사회구조, 자본주의적인 이 생산구조가 인간의 삶을 망가뜨리는구나. 인간의 노동을 소외시키는구나. 아무리 하나님의 생명의 말씀을 전해도 그들의 삶의 상황 자체가 이 사회의 구조적인 악, 이 사회의 악, 이 사회악을 자본주의적인 하나의 생산 구조로 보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당시에서 인간은 라인홀트 니버가 볼 때 도덕적이고 선한 존재이지만 아무리 인간이 도덕적으로 선할지라도 사회 구조가 악하기 때문에 인간은 선을 실천할 수 없다는 거죠. 그래서 아주 낙관적인 인간이를 갖고 있어요. 인간은 선하지만 사회 구조가 악하다. 그래서 인간은 사회 구조 속에서 선을 실현할 수 없다. 이러한 견해를 나타내는 게 도덕적 인간과 비도덕적 사회예요. 그런데 천구백사십삼 년 이 시기에는 또 다른 책을 써요. 인간의 본성과 운명이라는 책을 쓰죠. 그 책 속에서는 어떤 사상이 나타나냐면 신학적 관점에서 인간을 재해석합니다. 인간은 선하고 사회 구조가 악한 것도 아니고 반대로 인간은 악한데 사회 구조가 선하다. 그것도 아니에요. 인간도 악하고 사회 구조도 악하다는 거죠. 여기선 인간을 낙관적으로 봤는데 여기선 인간을 비관적으로 보는 거예요. 결국은 사회 구조적인 모순과 그 악이 하늘에서 뚝 떨어진 것이 아니라 인간의 죄와 타락을 통해서 사회로 확산됐다는 거죠. 그래서 여기서는 moral man and immoral society를 강조하지만 여기서는 immoral man, 비도덕적 인간과 비도덕적 사회를 강조합니다. 그러니까 낙관적 인간 이해에서 비관적 인간 이해로 빠지죠. 그래서 이, 이 당시 니버는 사회주의를 버리게 돼요. 자본주의에만 모순이 있는 게 아니라 사회주의 안에도 모순이 있다는 거죠. 인간의 평등을 말살하고 오히려 자유도 말살하게 된다는 거죠. 자, 그 다음에 제삼 기에서는 이제 신앙과 역사라고 하는 책 속에서 그 둘을 조화시키려고 하게 돼요. 인간이 선하기, 선한데 사회구조가 악한 것만도 아니고 인간이 악하고 사회구조도 악하기 때문에 사랑이 실천되지 못하는 것도 아니다. 그런 관점이 아니라 인간 존재 안에 이중성이 있다는 거죠. 인간 존재의 이중성이 뭐냐면 인간은 하나님의 형상을 가지고 있는데 또 한편에서는 피조물이라는 거예요. 죄인이라는 거죠.
그러니까 하나님의 형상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인간은 정의를 실현할 수 있는 능력이 있다는 거예요. 한편에서는 하나님의 형상, 긍정적인 면, 그러니까 여기서는, 여기서는 긍정적으로 봤고 여기서 인간을 부정적으로 봤는데 이 책에서는 인간 안에는 긍정과 부정이 함께 있다. 이게 아주 여기선 독특한 역사, 이게 아주 변증법적이죠. 그래서 신정통주의적이에요. 왜냐하면 정통주의에서는 인간을 죄인으로 봤어요. 근데 자유주의에서는 인간의 이성을 절대화했죠. 그 정통주의의 극단과 자유주의의 극단을 배제한 것이 아니라 요 둘을 종합합니다. 그래서 인간은 하나님의 형상을 가진 존재이기도 하지만 그는 죄인이기 때문에 그의 경향성은 악을 향해서 흘러간다는 거죠. 그런데 요 둘이 서로 조화를 이루는 것이 결국은 사랑과 정의를 조화시킨다는 거예요. 이게 라인홀트 니버의 해결책이죠. 그래서 인간 안에 있는 그 하나님의 형상으로서의 모습은 민주주의를 실현할 수 있는 가능성을 제시할 수가 있고, 반면에 인간 안에 있는 그 죄를 향한 악을 향한 경향성은 오히려 민주주의를 필요로 한다, 이렇게 얘기를 하죠. 그래가지고 이 둘을 조화시켜서 여기서는 낙관적 인간, 여기는 비관적 인간을 강조했는데 여기선 낙관적 인간과 비관적 인간이 공존하니까 낙관적 비관주의, 비관적 낙관주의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라인홀트의 니버의 신학을 impossible possibility라고 하는 거죠. 그러니까 가능성과 불가능성이 함께 공존하는 거예요. 그래서 라인홀트 니버의 신학을 타협의 신학이라고 해요. 왜냐하면 여기서 신앙과 역사에서 강조하는 건 뭐냐면 이 역사 안에는 인간의 자유의지와 하나님의 의지가 함께 움직인다는 거예요. 신앙과 역사 속에. 그러니까 하나님의 선하신 의지, 아가페의 사랑과 인간의 의지가 함께 작용하기 때문에 하나님의 아가페가 백 퍼센트 그대로 실현될 수 없다는 거죠. 그러면 아가페를 실현할 수 없다고 해서 우리는 완전히 모든 것을 포기해서 이건 비관주의로 나가는 게 아니라 현실 속에서는 사랑을 현실화시키고 구체화시키는 원리가 존재하는데 그게 바로 정의라고 하는 거예요. 정의가 곧 사랑은 아니지만 현실적으로는 결국은 사랑이 백 퍼센트 실현될 수 없지만 정의라고 하는 대체적인 수단을 통해서 간접적으로 실현된다는 거죠. 그러니까 완전한 사랑의 실현이 아니기 때문에 이 정의를 근사치적인 정의라고 하는 거죠. 궁극적인 사랑을 완전히 대체하지 못할지라도 근사치적으로 최대 한도의 길을 우리가 추구하는 것이 결국은 라인홀트 니버의 기독교 현실주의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라인홀트 니버가 우리에게 제시한 결론은 항상 하나님의 의지와 인간의 자유의지가 공존하기 때문에 우리가 결정하는 윤리적인 가능성은 타협의 길을 갈 수밖에 없다. 이것이 결국은 라인홀트 니버의 신학의 핵심적인 주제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감사합니다.